꼭 지켜주세요. 저작권 및 초상권. 여러분, 강의하기 전에 저작권 및 초상권에 대해 꼭 지켜줄 예절을 안내하겠습니다. 첫 번째, 수업과 관련된 영상의 일부를 불법으로 캡처하거나 유출할 경우. 두 번째, 수업에서 제시된 자료를 무단으로 타인에게 제공할 경우. 세 번째, 수업 관련 영상이나 내용을 타인 또는 타반에게 보여줄 경우. 학생들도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그러므로 수업에 제공한 영상과 사진을 학습의 목적으로 사용하시고 그 어떤 2차적 작업을 하지 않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의 주제는 슬기로운 직업 선택입니다.
정부가 청소년들이 가장 고민하는 문제를 조사했더니 공부 47.3%, 외모 13.1%, 직업 12.3% 순으로 공부, 즉 성적과 학업 고민이 가장 컸습니다. 이번에는 공부를 하는 가장 큰 이유를 물었더니 좋은 직업을 갖기 위해서가 52.9%, 능력과 소질을 개발하기 위해서가 38.1%로 나타났습니다. 청소년들의 공부 걱정은 직업과 관련이 높은 것 같습니다.
로이는 하고 싶은 일이 있니?
아직 잘 모르겠어요.
그럼 만약에 직업을 갖게 된다면 어떤 직업을 갖고 싶니?
저는 돈을 많이 버는 직업이요. 돈을 많이 벌면 하고 싶은 취미 생활도 마음껏 할 수 있고, 여행도 갈 수 있고, 맛집도 많이 다닐 수 있으니까요. 와, 생각만 해도 좋아요.
로이한테는 수입도 중요하지만 취미 생활이나 여행을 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도 중요하겠구나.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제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고 싶어요. 그리고 또 기회가 된다면 어려운 사람들도 돕고 싶고요. 그런데 아직 저는 저한테 맞는 직업을 못 찾았어요. 사람들은 좋아하는 일과 잘하는 일 중 선택하면 된다고 하는데, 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 물론 이것도 직업 선택의 중요한 기준이지. 그런데 로이가 직업에 대해 갖고 있는 생각들, 수입이나 시간적 여유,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나 자율성 등은 로이가 직업에서 얻고 싶은 가치란다. 그리고 이 가치는 직업 생활에서의 만족도와도 관련성이 높아. 그럼 이번 시간에는 선생님과 함께 직업이 주는 가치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고 이 가치를 기준으로 로이에게 맞는 직업을 찾아보면 어떨까?
네, 좋아요, 선생님.
이번 시간의 학습 목표를 알아볼까요? 첫 번째, 직업이 나에게 주는 긍정적 가치를 이해하고 우선순위에 따라 설명할 수 있다. 두 번째, 나의 직업 가치관을 실현할 수 있는 직업을 찾을 수 있다. 우리는 직업을 통해 자아 실현, 경제적 수입, 사회적 보람 등의 가치를 얻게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완벽히 균형을 이룰 수 있는 직업을 선택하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치의 우선순위를 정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우선순위를 만족하는 직업을 찾을 필요가 있습니다. 직업이 우리에게 주는 긍정적 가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직업 가치는 다양하고 여러 측면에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직업 가치를 능력 발휘, 자율성, 수입, 안정성, 사회적 인정, 사회봉사, 자기개발, 창의성 등 8가지로 나누어 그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능력 발휘는 직업을 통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는 것. 자율성은 일하는 시간과 방식에 대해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것. 수입은 직업을 통해 많은 돈을 버는 것. 안정성은 한 직장에서 오랫동안 일할 수 있는 것. 사회적 인정은 내가 한 일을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 사회봉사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는 것. 자기 개발은 직업을 통해 더 배우고 발전할 기회가 있는 것. 창의성은 스스로 아이디어를 내어 새로운 일을 해보는 것입니다. 8가지 직업 가치에 대한 우선순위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고 정답은 없습니다. 직업이 우리에게 주는 긍정적 가치를 성취, 봉사, 혼자 일하는 것을 중시하는 개별 활동, 직업 안정, 고정된 업무보다는 다양하고 새로운 것을 경험하는 것을 중시하는 변화지향, 시간적 여유, 코치나 감독, 관리자와 같이 타인에게 영향력을 발휘하는 것을 중시하는 영향력 발휘, 지식 추구, 애국, 자율성, 금전적 보상, 인정. 주로 실내에서 근무하며 신체 활동을 덜 요구하는 업무를 중시하는 실내 활동 등 13개로 분류해 볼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다양한 방법으로 직업 가치를 분류하거나 희소성, 대인관계 등 새로운 직업 가치를 찾아낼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사례를 통하여 직업이 우리에게 주는 가치를 알아보겠습니다. 다음은 2020년에 방영된 자동차 광고입니다.
시골 어머니는 ASMR 유튜버인 아들이 못마땅합니다. 그래서 자꾸 직업을 바꾸라고 합니다. 이에 아들은 엄마에게 아유, 걱정 마요. 아들 돈 잘 벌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좋은 차를 타고 집에 들어가는 순간 불만이었던 엄마의 표정은 바뀌고 성공했냐며 아들보다는 차를 더 반기는 다소 황당한 모습의 광고입니다.
광고에 등장하는 어머니와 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 가치는 무엇일까요? 어머니와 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 가치는 수입입니다. 아들은 자신의 직업을 못마땅해 하는 엄마에게 아들 돈 잘 벌어 라고 말합니다. 엄마는 아들이 하는 일이 잘 이해되진 않지만 돈을 벌어 새 차를 사서 집에 돌아온 아들에게 성공한겨 라고 환한 미소로 맞이합니다. 아마도 돈을 잘 벌 수 있다는 사실에 만족한 듯합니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직업을 선택할 때 경제적 수입은 매우 중요한 가치로 여겨집니다. 다음은 국경 없는 의사회의 열정적인 도전을 보여주는 광고입니다.
고액 연봉도 포기한 채 전쟁, 전염병 등의 재난지역의 자원에서 간 의사와 간호사들이 있습니다. 생명을 살리는 일에 매진하는 국경 없는 의사회의 아름다운 베품을 보여주는 광고입니다.
광고 속의 의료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 가치는 무엇일까요? 광고 속의 의료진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 가치는 생명 존중, 봉사와 헌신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추구하는 경제적 보상이나 사회적 인정, 안정성 등을 포기하면서까지 한 생명이라도 살리기 위해 헌신하는 이런 분들이 있기에 이 사회가 아름다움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2019년 청소년의 직업 선택 요인에 대해서 조사해봤더니 1위가 수입, 2위가 적성과 흥미, 3위가 안정성이었습니다.
직업 선택 요인에 따라 선호하는 직장에 대해 조사해봤더니 1위가 국가기관, 2위가 대기업, 3위가 공기업이라고 하였습니다. 요즘 청소년들은 수입, 안정성, 시간적 여유 등의 직업 가치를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직업 선택 요인은 고정된 것이 아니라 연령과 시대적 상황, 사회적 분위기에 따라 언제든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분의 직업 가치관과 관련 직업을 찾아보겠습니다. 내가 직업에서 얻고 싶은 긍정적 가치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그 이유를 써볼까요? 로이라는 학생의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 가치는 수입, 능력 발휘, 자율성, 시간적 여유, 봉사입니다. 저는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야 삶에 여유가 생긴다고 생각합니다. 주어진 일보다는 저의 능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와 가능성이 넘치는 일을 하고 싶고 틀에 맞춰 일하기보다는 저만의 방식과 스타일로 자유롭게 일하고 싶습니다. 여행과 맛집 탐방 등 다양한 취미 생활을 즐기기 위한 시간적 여유가 필요하고 기회가 된다면 주위의 어려운 사람들도 돕고 싶습니다.
이번에는 나의 직업 가치를 실현할 수 있는 직업을 찾아보고 그 이유를 써볼까요?
저는 1인 크리에이터, IT 업계 회사원, 교사를 찾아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1인 크리에이터는 자율적이고 개인의 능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습니다. 또한 구독자가 많아질 경우 수입도 많이 늘어나게 되고 자신의 인지도를 활용해 어려운 이웃을 돕고 위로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IT 분야의 회사들은 비교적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업무가 이루어지고 프리랜서로도 활동이 가능한 업종입니다. 개인의 능력 발휘가 중요하며 근무 시간 조정이 비교적 쉬워 취미 생활이나 봉사활동이 가능합니다. 4차 산업시대의 유망한 직업 분야의 하나로 미래사회 건설에 이바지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로 교사는 학생들을 가르치는 부분에 있어 자율적으로 자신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또한 자기 개발을 위한 다양한 연수를 받을 수 있고 학생들의 배움과 성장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나의 직업 가치관과 관련 직업을 객관화된 검사를 통해 알아볼 수도 있습니다. 커리어넷 직업 가치관 검사, 워크넷 직업 가치관 검사를 활용한다면 여러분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직업 가치와 그에 적합한 직업에 대해서도 안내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검사 결과는 절대적인 것이 아니며 참고 자료로 활용하시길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우리는 직업에서 다양한 긍정적 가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직업 가치를 이해하고 나의 직업 가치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직업 가치관을 실현할 수 있는 직업도 찾아보았습니다.
슬기로운 직업 선택을 위해선 적성과 흥미뿐 아니라 고려해야 되는 요소가 많네요.
그렇지. 그 중에서 오늘 배운 직업 가치관은 직장에서 느끼는 직업 만족도와도 관련성이 높단다. 우리는 보통 직업을 한 번 선택하면 쉽게 바꾸기가 어려워. 그렇기 때문에 나의 직업 가치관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신중하게 직업을 선택해야 해. 로이는 잘할 거라고 믿어. 선생님은 로이의 앞날을 항상 응원할게. 화이팅!
이상으로 슬기로운 직업 선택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